네, 안녕하세요. 다정한참견의 다엘.
희덩입니다.
네, 오늘은 비록 지금은 헤어졌지만 다시 잘 만날 수 있는 남녀의 특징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헤어졌다가 1년 만에 재회를 하고 3달 만에 유튜브를 시작을 했었는데요. 벌써 3년 6개월이라는 시간이 흘렀어요. 대단한 성과를 낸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3만 명의 구독자들이 생기고 1000만 회가 넘는 조회수를 쌓아왔어요. 그리고 그 사이에 저희가 결혼을 했고 벌써 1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어요. 사실 헤어졌다가 다시 만나는 이런 일이 남녀 사이에서 흔하게 일어나는 일이지만 저희가 재회를 한 이후부터 영상에서 서로에 대해서 확신하는 말을 많이 해왔었고 끝끝내 결혼까지 했다 보니 아무래도 저희에게 조언을 구하고 도움을 받고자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저희는 매주 여러 재회 후기를 받고 있는데 사실 다시 만났다는 그 사실보다는 앞으로 우리가 얼마나 더 잘 만날 수 있느냐 이 부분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재회했다는 후기를 많이 받아도 사실은 얼마 지나지 않아서 또 똑같은 이유로 헤어졌다. 근데 또 붙잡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제는 나도 할 만큼 해서 후회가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사실 재회에서 잘 만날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하면 사실 이 안에서 대단한 방법과 엄청난 요령이 필요한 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먼저 첫 번째로는 우리가 다시 만난다는 것에 대해서 관점의 변화가 있어야 하고, 두 번째로는 반드시 나부터 먼저 노력을 쌓아간다는 태도가 필요하다고 볼 수 있어요. 헤어진 애인과 다시 만나고자 하시는 분들이 꼭 아셔야 하는 게, 우리는 이미 헤어진 사이이기 때문에 다시 만나더라도 어쩌면 우리가 예전에 행복했었던 그 모습, 그리고 상대가 나에게 잘해줬던 그 모습을 다시는 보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근데 대부분의 경우에 우리가 예전에 행복했었던 모습들을 회상하면서 그때로 다시 돌아가고 싶어서 다시 만나고 싶은 욕구가 올라오는 거잖아요. 근데 사실 이게 완전히 오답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재회를 시도하는 쪽이라면 상대가 다시 나한테 마음의 문을 여는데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고, 마음의 문을 열더라도 예전과 같은 모습이 없을 수도 있다는 거를 인지해야 하고, 오히려 성숙해진 모습으로 아예 다른 행복을 찾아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더 마음이 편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애초에 이런 식으로 마음을 먹고 시도를 해야 실수가 더 줄어드는 것 같아요. 분명히 내가 원해서 재회를 했고 상대방은 나의 마음을 받아준 쪽임에도 불구하고 시간이 지나면서 자꾸만 나의 욕심이 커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맨 처음에는 상대방이 나의 연락이라도 받아줬으면 좋겠는 그런 간절한 마음이었는데 막상 연락을 받아주니까 빨리 대답을 해줬으면 좋겠고, 대답이 빨라지니까 만나줬으면 좋겠고, 그 다음은 빨리 마음을 받아줬으면 좋겠고, 또 상황이 잘 풀리면 스킨십도 빨리 해줬으면 좋겠고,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 다시 예전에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가서 내가 원하는 대로 해줬으면 좋겠는 이런 이기심이 올라오면서 자꾸만 상대방에게 서운하다고 말하고 바라는 게 많아지는 그런 상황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또 가슴 아픈 이별을 하지 않으려면 애초에 다가가기 전부터 관점의 변화가 있어야 된다는 걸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어서 두 번째 내용은 나부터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야 한다입니다. 극단적으로 생각을 하면 나만 노력을 하다가 끝나는 관계가 되더라도 받아들이겠다는 마음가짐인 거예요. 결국 먼저는 나부터 노력하는 모습을 통해서 아직까지 상대방에게 남아있는 나의 안 좋은 프레임을 나의 노력으로 깨고 상대방에게 다른 모습을 보여줄 수 있어야 돼요. 사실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는데 막상 재회를 하게 되면 나도 그렇겠지만 상대방은 우리가 어떻게 만나야 하는지 그리고 어떤 식으로 만남을 이어가는 게 맞는 건지 더 몰라요. 그러니까 어찌저찌 만남을 이어오다가 다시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가게 되는 거거든요. 과거의 데이트 패턴, 그리고 과거에 나누던 대화 주제, 과거에 서로가 서로에게 보였었던 말투나 행동들. 그래서 이런 경우에 다시 만나더라도 똑같은 이유로 헤어진다라는 말이 나오는 것 같아요.
제가 짧게 하나의 예시를 들려드리고 싶은데, 사실 저희도 다시 만나고 나서 서로가 서로에게 가지고 있던 안 좋은 프레임을 완전히 벗겨내기까지 약 2달에서 3달 정도가 걸렸었던 것 같아요. 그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사건이 뭐냐면, 저희가 산책을 하고 있었는데 그날 날이 좀 많이 더웠어요. 근데 여러분들도 그럴 때가 있잖아요. 계획한 대로 일이 흘러가지 않을 때. 저희가 같이 시원한 곳에 갈 예정이었는데 알고 보니까 그날 휴무였던 거예요. 안 그래도 날이 더운데 계획에 차질이 생기다 보니까 더 짜증이 날 수도 있겠죠. 근데 그날따라 희덩이가 예민한 일이 더 많이 겹쳐서 그런지 유난히 저한테 짜증을 더 많이 내더라고요. 근데 예전 같았으면 저희가 다시 만나기 전이라면 저도 어디 가서 지지 않는 성격이기 때문에 더 뭐라고 했을 텐데, 그때 제가 보였던 반응이 뭐였냐면, 간단하게 요약을 해보면, 계획대로 되지 않아서 짜증이 많이 났지? 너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아서 짜증이 날 수 있다고 생각해. 근데 나는 너가 짜증을 내지 않고 차분하고 침착하게 이야기를 해주면 그게 무엇이든 간에 다 들어줄 의지가 있어. 이렇게 말을 했었는데 그 이후에는 점차 희덩이가 짜증을 내는 빈도수가 줄어들기 시작했어요. 물론 이 이후에도 바로 바뀐 게 아니라 비슷한 상황이 조금씩 반복이 됐었지만 그런 일이 있을 때마다 저는 똑같이 거의 토시 하나 틀리지 않게 반응을 했었고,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나서 결국에는 히덩이가 그 당시에 본인을 잘 잡아줘서 고마웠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들어보면 이런 과정이 사실 뭐 엄청 대단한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먼저는 무조건 나부터 노력을 하고 차후에 상대가 함께 노력을 해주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조금 더 적극적으로 내 마음도 표현을 하고 가끔은 서운하다고 이야기를 하기도 하면서 사랑을 쌓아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저희도 이런 과정을 밟았기 때문에 순탄하게 결혼까지 할 수 있었던 거지, 이런 것들이 안 됐다면 아, 괜히 다시 만났다. 이래서 다시 만나면 안 된다는 거구나. 이 사람은 역시 바뀐 게 없구나. 괜히 시간 낭비를 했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다시 만난 걸 후회했을 것 같아요. 결국에 나의 노력을 통해서 차차 함께 노력하는 모습으로 이어지게 되면 이 과정 안에서 우리가 서로 더 나은 사람이 되고 같이 성장해 나갈 수 있고 미래까지 함께 그릴 수 있는 사이로 거듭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다정한참견의 다엘.
히덩이었습니다.